안녕! 여러분, 오늘은 2026년 첫 겟레디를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이제 새해를 맞이해서 여러분들이랑 좀 수다를 떨어보고 싶기도 하고 제가 최근에 사용하는 색조가 좀 많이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슬슬 겟레디 찍을 때가 됐다 싶어서 이렇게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오늘 세수하고 촬영 준비하면서 이렇게 토너팩을 붙이고 있었거든요. 이거는 스킨천사 마다가스카르 센텔라 퀵카밍 패드입니다. 제가 작년부터 영상에서 종종 보여드렸을 것 같은데 이렇게 토너팩 해놓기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해줬고 이제 슬슬 한번 떼볼게요. 피부결 살짝만 정돈하겠습니다. 앰플의 세라마이드 샷 앰플. 이거 올 겨울에 진짜 잘 쓰고 있어서 얘가 100ml짜리란 말이에요. 근데 벌써 바닥을 다 보이고 있어. 얘가 이렇게 좀 수분감이 많은데 보습도 되게 많이 들어가는 앰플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 겹만 발라도 피부 건조함이 진짜 싹 잡혀. 아침 저녁 할 거 없이 정말 정말 잘 쓰고 있는 앰플입니다. 이거는 닥터엘시아 345 릴리프 크림인데 얘는 쇼츠 광고 때문에 처음 써봤는데 진짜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요. 제가 요즘에 피부가 진짜 많이 깨끗해졌단 말이에요. 제가 아마 마지막으로 겟레디 찍은 게 가을쯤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그때까지만 해도 피부가 좀 컨디션이 진짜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PMS 기간에 뭐가 나도 진짜 이렇게 한두 개 정도밖에 안 나가지고 대만족. 아무튼 여러분, 제가 브이로그에서도 좀 수다를 많이 떠는 편이잖아요. 그래서 새해 인사를 그때 하기는 했지만 뭔가 26년 첫 겟레디라서 새해 인사를 한 번 더 하는 게 좋을까? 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로우캐스트 베리어 리커버리 크림 발라줄게요. 이걸 같이 쓰는 이유가 얘가 보습력이 있기는 한데 막 엄청 꾸덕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앞에 크림으로 보습보다는 수분이 중점된 그런 크림을 한번 발라주고 이걸로 보습이랑 수분을 약간 더 채워주면 진짜 찬바람에도 끄떡이 없는 그런 스킨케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이렇게 두 개 같이 발라줍니다. 워낙에 제 피부가 건성이라서 이렇게 발라줘도 저는 무겁지가 않더라고요. 아무튼 여러분, 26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뭔가 제가 말로 한 적이 없는 것 같은 거예요. 이렇게 자막으로는 새해 복 많이 받으라는 얘기를 많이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제 입으로 전한 적이 없는 것 같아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지금 해가 바뀌었긴 하지만 진짜 본격적으로 해가 바뀌는 게 2월 4일부터래요. 그때부터 찐 26년도가 시작되는 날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한 번 더 얘기를 해봤습니다. 그다음 스킨천사 마다가스카르 센텔라 히알루시카 워터핏 선세럼. 이것도 제가 한 몇 통째 쓴 선크림인데 수분감 채워주기 너무너무 좋아요. 제가 그동안 어떻게 지냈냐면요. 여러분, 제가 올해로 앞자리가 바뀌었어요. 제가 나이가 30이 되었답니다.
진짜 이거 믿기지 않아. 왜냐면 저는 진짜 어릴 때부터 제가 30살 된다는 게 상상이 안 됐거든요. 진짜 20대 중반부터 시간이 너무 빠르게 되더니 진짜 엎어지면 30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서 시간이 더 빨리 가서 이렇게 갑자기 30이 되었다. 더샘 correcting 컨실러로 얼굴 톤 좀 맞춰줄게요. 근데 저 여러분들한테 좀 궁금한 게 있는 게 여러분들은 만 나이 쓰세요? 왜 이게 좀 궁금했냐면 만 나이를 쓰기 시작한 지 진짜 얼마 안 됐잖아요. 근데 주변에서 생각보다 만 나이를 되게 되게 잘 쓰는 거예요. 근데 저는 평생을 만 나이로 안 살다가 한 언제부터였지? 한 2년 전? 막 3년 전? 그때부터 만 나이를 쓰기 시작하더니 요즘에는 나이를 물어보면 만 나이를 말을 하는 사람이 있고 그냥 원래 쓰던 그 나이 있잖아요. 그거를 말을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 근데 이게 제가 왜 모호하다고 생각을 했냐면 이게 앞자리가 2일 때는 진짜 별 생각 없었거든요. 근데도 만 나이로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저는 좀 애매한 게 싫어서 그냥 연생으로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앞자리가 바뀌니까 뭔가 더 나 나이를 어떻게 얘기를 해야 하지? 싶은 거지. 어바웃톤 닥터 레이어핏 쿠션 21호. 왜냐하면 제 친구들은 다 그냥 만 나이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지금 30이긴 하지만 만 나이로는 28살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렇다 보니까 아 뭔가 만 나이로 얘기를 하면 내가 30살인 거를 부정하고 싶어하는 사람 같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laughs> 들면서 말을 못하겠는 거지. 근데 또 30이라고 얘기를 하면 96년생이나 95년생으로 아시는 분도 가끔 있어가지고 오, 이거 진짜 모호하다 해서 요즘에는 막 새로운 사람을 만날 일이 적기는 하지만 그래도 나이를 물어보면 그냥 97년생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뭔가 남들이 그냥 만 나이로 얘기를 하면 딱히 별 생각이 없기는 한데 저도 가끔 헷갈릴 때가 있거든요. 정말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 만 나이를 얘기를 하는 동안 벌써 베이스가 다 됐다. 제가 크리스마스 직전에 톤 다운을 한번 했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원래 쓰던 베이스를 쓰면 얼굴이 너무 카키빛? 누래 보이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이거를 꺼냈는데 이게 원래 21호보다 톤이 살짝 더 밝거든요. 그리고 노란기도 별로 없고. 그래서 그런지 톤 다운을 하고 이거를 쓰니까 얼굴이 딱 제가 좋아하는 그런 화사한 느낌이 돼가지고 요즘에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세미 글로우에서 세미 매트한 느낌이지만 저는 외곽 쪽에 겨울에도 파우더 처리를 꼭 하거든요. 머리카락 달라붙는 게 싫어서. 그래서 오늘도 좀 해줄게요. 근데 진짜 저는 앞자리가 바뀌면 좀 느낌이 진짜 이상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이상하지 않아요. 그냥 진짜 아무런 생각이 안 들어.
앞자리가 바뀐다고 갑자기 체력이 하루아침에 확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갑자기 하루아침에 막 주름이 엄청 생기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런가? 딱히 아직까지는 별 생각이 없다. 근데 진짜 확실한 거 뭔지 알아요? 이게 30살이 됐다고 막 갑자기 그런 건 아니긴 하지만 확실히 점점 점점 소화 능력이 떨어져요. 근데 차라리 소화 능력이 떨어지면서 식욕도 같이 떨어지면 되는데 제가 먹는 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맛있는 거 먹는 걸 좋아해요. 근데 그래서 식탐이 좀 있는 편인데 와 이게 식탐이 올라올 때는 좀 힘들더라고요. 왜냐하면 나는 진짜 먹고 싶어. 근데 소화가 안 돼. 그리고 오랜만에 대학 친구 만나서 술을 먹었다요. 근데 이제 걔도 술을 잘 먹는 편이 아니고 저도 이제 안 먹는 버릇을 들이다 보니까 술이 옛날보다 진짜 많이 약해졌어요. 그래서 그날도 그렇게 많이 먹지 않았다. 근데 3일 내내 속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근데 제가 어릴 때 그렇게 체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냥 숙취겠거니 했는데 너무 이상하게 숙취가 오래 가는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뭐지? 했는데 체한 거였더라고. 진짜 말도 안 되죠. 이제 이게 술을 마시면 위에 가니까 이게 소화 능력이 더 떨어져서 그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얼마 전에 알아가지고 아 그럼 내가 이때까지 숙취가 오래 갔다고 생각한 게 숙취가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나이 들면서 슬픈 게 별로 없는데 체력 떨어지는 거 그리고 소화 능력 떨어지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한 작년 말쯤부터 1월까지 지금도 약간 그렇긴 한데 지금은 그래도 그 무기력함이 많이 없어지긴 했거든요. 근데 이게 막 나이가 바뀌어서 우울해지고 이런 건 진짜 아니에요. 정말 아무 이유 없이 막 사람이 무기력해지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막 영상도 원래는 이거 찍어야지 저거 찍어야지 하는 게 머릿속에 늘 있었거든요. 한 번도 백지가 돼본 적이 없는데 이게 뭘 찍을까 생각을 하면 어 싫어 별로야 라는 생각이 들고 다 마음에 안 들고 막 그래서 본의 아니게 좀 많이 쉬었거든요. 근데 막 쉰다고 해서 마음 편하게 띵까띵까 놀고 그런 것도 아니고 이 무기력함과 이 매너리즘 같은 게 어디서 온 걸까 하고 계속 생각을 해봤거든요. 근데 제가 집에 오래 있는 편인데 집이 바뀐 게 정말 없어요. 이제 이사를 하고 나서 전에 살던 집에서 쓰던 것들을 거의 그대로 가져오고 이 집에 이사를 왔을 때 너무 좋았던 게 비어있다는 거. 집이 좀 비어있는 상태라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새로운 것들을 많이 안 들였거든요. 근데 그렇다 보니까 이게 새로움이 없어서 더 그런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집을 정말 싹 치우고 바꿨어요. 막 크게 가구를 진짜 확 바꿨다 이건 아닌데 뭐 소소하게 바꾼 것들이 좀 많다고 해야 하나? 그래서 막 화장대도 싹 정리를 하고 이거 바닐라 코코거든요. 이걸로 애교살 1차로 좀 밝힐게요. 그렇게 버릴 거는 버리고 정리할 거 정리하고 하니까 확실히 좀 개운이 된 것처럼 이렇게 좀 정신이 맑아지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왜 무기력할까라는 걸 생각을 좀 많이 했댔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게 올 때마다 사주를 보거든요. 막 가서 보는 것도 보는 건데 그거는 이미 제가 작년 말쯤에 한번 봤고 그다음에 요즘에 잘 쓰는 팔레트가 바뀌었습니다. 요거 홀리카 홀리카 마이 페이브 무드 팔레트 포린 오트인데 제가 특히나 팔레트를 맨날 쓰는 것만 썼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살짝 좀 질리기도 하고 뭔가 겟레디를 너무 똑같은 것만 보여드리기 그 시기 해가지고 이것저것 좀 찾아서 보고 써보다가 요즘에 빠진 게 이거라 가지고 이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피치 브라운 컬러들로 싹 되어 있는데 얘가 너무 밝지도 않고 너무 딥하지 않은 딱 적당한 그런 느낌이라서 봄라분들이 살짝 차분한 그런 차분한 피치톤의 메이크업 하고 싶다 하신다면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정말 잘 쓰는데 이거 <laughs> 가운데 부분 발랐거든요. 이걸로 눈 전체 베이스를 깔아줍니다. 막 찾아가서 사주나 신점 보는 거 말고도 점신이나 아니면 유튜브에 사주 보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거 들어가서 제 일주 거 찾아보고 막 그러거든요. 그다음에 이 컬러로 눈 쌍꺼풀 라인에 조금 더 발라줄게요. 근데 그렇게 찾아보면서 제가 왜 정말 아무 이유 없이 갑자기 12월 말 그리고 1월 그때가 진짜 피크였는데 그 초중반 때 왜 그렇게 무기력했는지 대충은 알아냈다. 근데 그게 이런 샤머니즘을 안 믿는 분들은 그러겠어? <laughs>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저는 생각보다 샤머니즘을 정말 맹신하거든요. 그렇다 해서 종교가 있는 건 또 아닌데 그런 좀 기운? 나한테 맞는 기운이 있는 달이나 뭐 연도 이런 거는 확실히 좀 믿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 컬러로 눈꼬리 음영 좀 주겠습니다. 그래서 왜 그런 것 같냐면 올해 자체가 화가 진짜 많은 해잖아요. 근데 1월 달은 토가 정말 많대요. 그래서 그 토기운 때문에 무기력하고 답답함을 느끼고 정체되어 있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느끼는 사람이 되게 많을 거라고. 근데 그런 사람들은 2월 4일을 기점으로 진짜 괜찮아진다라는 글을 봤거든요. 이거 도와도르님이 얘기했어요. 제가 그분 걸 정말 좋아하는데요. 그다음에 이 컬러를 눈두덩이에 발라줄게요. 막 AI를 너무 강조하고 이런 게 있어가지고 안 맞을 때도 있는데 그런 간단하게 무슨 기운이 있는 달이고 이런 거는 해석을 되게 잘해주셔가지고 종종 보는데 키리 펜슬 아이라이너 소프트 브라운 컬러입니다. 이거 요즘에 편하게 쓰기 좋아가지고 잘 쓰는 라이너예요. 근데 이게 살짝 번지는 느낌은 있다. 눈가에 파우더 처리를 잘 해주고 사용을 해야 돼요.
근데 1월달이 토기운이 엄청 많다 했잖아요. 근데 제가 사주에 토가 진짜 많거든요. 제가 토랑 화가 제일 많은 인간인데 토가 사주일간 8개 중에서 5개가 토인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저 자체에도 토가 너무 많은 사주인데 이 달까지 토 기운이 너무 강해가지고 제가 그렇게 느끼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터무니없는 말 같잖아요. 근데 저는 신점은 약간 걸러들을 건 잘 걸러듣는 편인데 사주는 그래도 통계학이라서 어느 정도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투코프스쿨 아트클래스 스머징 트림 라이너 9호 리치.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무슨 종교 마냥 맹신하는 것 같아 보이긴 하는데 막 그렇게까지 맹신하는 편은 아니거든요. 전 저한테 좋은 말이 나오면 그거는 맹신하지만 <laughs> 이제 안 좋은 소리를 듣는다. 잘 걸러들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진짜 원인도 몰랐던, 나도 내가 왜 이렇게 내가 지금 이러고 있지? 라는 생각이 들었던 일이었는데 그거를 보고 아, 이래서 이랬구나 하고 그냥 제 자신은 탓하지 않고 남 탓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준 약간 그런 계기였다. 그래서 이번 1월 한 달이 저처럼 갑자기 무기력하고 기분이 안 좋아지고 막 아무것도 하기 싫고 그랬던 분들은 그 탓일 수도 있다. 내 사주가 지금 이 달의 그 기운이랑 안 맞아서 일어난 일일 수도 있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었어요. 루미르 펄인볼륨 스틱 섀도우 1호 베이지 러스트랑 2호 로즈 쿼츠입니다. 우선은 이거 베이지 러스트로 눈 전체 양감을 줄 거예요. 2월 4일 기점으로 좀 많이 괜찮아진다니까? 우리 조금만 더 존버를 해봅시다. 이제 뷰러를 좀 해줄 건데 제가 원래 속눈썹을 펌을 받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속눈썹 펌이 다 풀리고 이거 다시 받으러 가야 되는데 제 속눈썹이 상상 이상으로 진짜 억세요. 정말 억세서 웬만한 속눈썹 펌을 해주는 샵을 가면 진짜 한 직후에는 괜찮은데 이게 유지력이 너무 떨어지고 결도 예쁘게 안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한 1년 넘게 다니던 그 샵이 원래는 이사하기 전 동네에 있던 샵인데 거기가 정말 잘해요. 제 이 답 없는 속눈썹을 완전 예쁘게 바짝 올려주거든요. 근데 제가 원래 거기 말고 다른 데도 잘하는 데 있겠지 하고 지금 이사한 집 근처에도 좀 다녀봤었는데 없어. 거기만 하는 데가 없어가지고 제가 거기를 계속 다녔단 말이에요. 이제 그 샵 쌤이 임신을 하셔가지고 출산하시고 온다고 하시긴 했는데 그게 언제가 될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가지고 뭔가 말씀하시는 거 보면 1년 동안 안 올 것 같아. 그래서 그냥 제가 뷰러를 하기 시작했는데 요즘에 좀 뷰러를 해도 유지력이 너무 떨어져가지고 속눈썹을 붙이고 있습니다.
이거 깜빡 속눈썹 10mm짜리인데 제가 이거 옛날에 쓸 때는 너무 길다라고 생각을 해서 한 8mm, 9mm짜리를 많이 썼거든요. 근데 지금 속눈썹이 좀 많이 길다 보니까 이게 딱 괜찮더라고요. 제가 오늘 한 메이크업이 그때 얼마 전에 올렸던 영상 있잖아요. 그 영상에서 했던 메이크업이랑 똑같은데 그때 오랜만에 속눈썹을 붙이니까 여러분들의 반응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그리고 또 확실히 속눈썹을 붙이는 게 사진이 너무 잘 나와요. 그래서 그때 찍었던 셀카 반응도 너무너무 좋았어가지고 오늘 오랜만에 쫑쫑쫑쫑 속눈썹을 해볼게요. 근데 깜빡이 진짜 편한 게 속눈썹이 부담스럽지도 않고 붙이기가 너무 쉬워가지고 다른 거를 다 써봤지만 이거만한 게 진짜 없는 것 같아. 그리고 제가 12월 말에 신점 보고 왔잖아요. 근데 사실 그거 보고 와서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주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보고 온 게 진짜 잘 맞기는 한데 이렇게 영상에서 얘기를 할 수 없는 지극히 개인적인 가정사가 되게 많아가지고 뭔가 얘기하는 게 애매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뭘 얘기를 하면 좋을지 생각을 해봤는데 아 근데 그런 건 맞췄다요? 저 내년에 이사하는 거? 27년도 1월까지가 이 집 계약 만료거든요. 근데 제가 고민을 진짜 많이 했는데 그래도 환경을 좀 한번 바꾸는 게 좋은 것 같다. 플러스 제가 지금 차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가 주차 공간이 진짜 없거든요. 그래서 근처에 다른 빌라에 자리 구해가지고 월 비용을 내면서 쓰고 있는데 거기도 주차 공간이 진짜 별로예요. 제가 거기만 가면 좀 겁을 먹어서 그런 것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제가 차를 뽑고 나서 짜잘하게 좀 많이 긁었거든요. 엄마가 이 영상을 안 보길 바라며. 근데 이게 막 골목에서 긁고 이런 건 전혀 아니에요. 제가 생각보다 차폭감을 잘 모르기는 하지만 그래도 좀 좁은 골목을 잘 다닌단 말이에요. 거기가 주차 공간이 어떻게 돼 있냐면 제가 이거 지나가듯이 자막으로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거기가 막 2중, 3중 주차가 되는 곳이기도 하고 제 주차 자리가 완전 안쪽에 있어요. 완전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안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빌라 앞에서 일자로 맞추고 일자로 쫙 들어가야 되는데 그 통로가 진짜 좁단 말이에요. 그거를 조금이라도 잘못 맞추고 들어가면 사이드 미러 다 긁고 해서 사이드 미러를 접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낮에 가면 옆에 차가 없어가지고 그냥 크게 돌아서 안에서 일자 맞추고 들어가면 돼서 사이드 미러를 접을 필요는 없는데 저녁에 갔을 때는 차가 있을 때가 많다 보니까 이제 제가 완전 그 빌라 앞에서 일자로 쫙 맞춰놓고 그대로 쑥 들어가야 되는데 아직 왕초보인 제가 그렇게 하니까 좀 많이 긁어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은 옆에 차 긁을 거 신경 쓴다고 그것만 생각하다가 이제 제 사이드 미러를 살짝 박살낼 뻔했다. 진짜 나 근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근데 거기가 이제 사이드 미러가 이렇게 있으면 기둥이 이렇게 있던 그거인데 제가 이거를 못 봐가지고 일자가 됐다 하고 이제 그 파킹 어시스트 그 화면만 보고 들어가면 된다 해가지고 들어갔거든요. 근데 이제 또 거기가 언덕이 살짝 있어가지고 악셀을 밟아야 들어가진단 말이에요. 근데 또 후진 주차할 때 악셀 밟으면 완전 확 들어가는 느낌 아세요? 아, 근데 전 그게 너무 무섭더라고요. 거기에 주차를 할 때마다 너무 훅 들어가는 느낌이 강해가지고 겁을 먹은 걸 수도 있어. 이제 악셀을 살짝 밟고 들어가다가 옆에서 뭔가 빠가지는 소리가 들려서 보니까 그렇게 됐다. 근데 내려서 확인해보니까 그 옆에 살짝 깨진 거 말고는 거울 자체랑 센서랑 카메라는 다 멀쩡해가지고 그냥 타고 있습니다. 주차 라인 똑같이 만드는 거 할 줄 모를 때 그냥 앞으로 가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그 앞에 있는 기둥에 박은 적도 있거든요. 저 거기서 주차 실력 진짜 많이 늘었어요. 제가 이제 웬만한 공영 주차장에 있는 주차는 정말 잘하거든요. 아직도 거기에서 하는 주차는 좀 어려운 것 같아. 내가 좀 거기서 많이 긁어먹어서 더 무서워하는 것 같아. 오랜만에 컬픽스 이거 쓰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긁어먹은 것과 사이드미러는 일단 좀 더 쓰고 한 6개월에서 7개월쯤 될 때 되도록이면 여름 전에 한번 싹 수리하고 타려고요. 어쨌건 한 1, 2년 탈 거 아니고 일단 3년 정도는 탈 생각으로 산 거니까. 근데 또 아직 초보니까 더 긁어먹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는 그냥 타고 여름 되기 전에 한번 고치려고요. 근데 거기만 아니면 박은 적 한 번도 없는데 거기서만 계속 박으니까 아, 이건 터가 안 좋다. 이거는 빨리 옮겨야 한다. <laughs> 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 저 진짜 여러분들한테는 잘하는 것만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제가 긁어먹었다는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이것 또한 저의 모습이니까 제가 잘 다니는 것처럼 보이지만 잘 다니고 있기는 하지만 <laughs> 저도 주차장에서 많이 긁어먹고 있다. 지금 딱 제 또래이신 분들이 장롱 면허였다가 운전을 시작하는 친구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와 같으신 분들이 있다면 너무 겁먹지 말고 사람만 치지 않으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긁어먹으면 마음이 정말 아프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긁으면서 하면 정말 빨리 늘어요. 저 정말 주차 진짜 빨리 늘었어. 아직도 그곳에선 좀 무섭긴 하지만 그래도 다른 공영 주차장 가잖아요? 그냥 끝장납니다. 글린트 하이라이트 한 번 더 발라줄게요, 볼에. 그러니까 다 긁으면서 배우는 거니까 너무너무 겁먹지 말고 자책하지 말고 그냥 계속 킵 고잉 하시면 됩니다. 투크 물크림 수채화 블러셔 페이지 컬러 발라줄게요. 이거 새로 사고 되게 되게 잘 쓰는데 얘가 이렇게 발랐을 때 좀 톤 다운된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막 그렇게까지 톤 다운된 컬러는 아닌데 얘가 컬러감이 좀 진하거든요. 그래서 다른 애들보다 양 조절을 잘 해줘야 돼요. 이렇게 한 번씩만 발라도 컬러 확 올라오는 거 보이죠? 특히 턱에 바를 때 조금 발라야 돼. 저 이거 처음에 못 모르고 보통 이렇게 바르는 애들이 다 발색이 연했던 경우가 많아가지고 그냥 했다가 주정뱅이가 돼버렸다. 이거 클리오 에센셜 립치크 탭블러 3호 멜로우 샌드 컬러인데 얘가 완전 코랄빛에 좀 뽀용한 애거든요. 촉촉한데 blurry하게 마무리돼요. 얘가 완전 웜해가지고 이거랑 같이 쓰니까 더 그런 쿨한 느낌이 없어져가지고 괜찮더라고요.
립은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이거는 얼터너티브 스테레오 무드 레이어 스틱 2호 로즈 밀크티입니다. 이렇게 두꺼운 거를 진짜 오랜만에 쓰긴 하는데 얘가 컬러가 진짜 예쁘거든요. 이렇게 약간은 맑은 로즈 빛깔인데 얘가 진짜 부드럽게 발려요. 그래서 오늘은 이걸 써보고 싶었어. 일단 이걸로 오버립을 일단 해줄게요. 이거 진짜 부드럽다. 운전을 하니까 좀 먼 거리도 쉽게 갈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서울에는 확실히 주차비가 너무 비싸고 주차를 할 데가 별로 없으니까 스튜디오 가는 거나 주변에 주차가 잘 돼 있지 않은 이상 강남이나 압구정 이런 데 갈 때는 안 들고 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얼터너티브 스테레오 립포션 카라멜 글레이즈 누몬드인데 이거 색깔 진짜 예쁘다요. 이렇게 완전 여리여리한 피치 베이지 컬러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예뻐요. 이거 실물이 정말 정말 예쁜데 이게 완전 여리여리한 그런 느낌인데 너무 맑은 느낌도 아니고 너무 차분한 톤도 아니고 차분 여리 립으로 너무 예쁩니다. 이거 제가 저번엔 다른 컬러를 소개했잖아요. 근데 그러고 집에 화장대 정리를 하는 김에 하나씩 다 발라보고 정리를 했었는데 살아남은 애예요. 그러니까 얘가 광도 딱 적당하게 있어가지고 근데 이렇게만 있으면 너무 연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에뛰드 진저슈가 립세럼 피치 멜론 컬러를 더 발라줍니다. 왜냐면 이것도 좀 연한 느낌이긴 하지만 그래도 입술에 바르면 확실히 포인트가 되거든요. 이거를 입술 안쪽에 더 발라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진짜 청순 여리 립 완성! 이렇게 해주면 이제 메이크업은 끝이고 저는 머리를 또 하고 올게요. 너무 어둡나? 이렇게 머리도 후루룩 하고 왔습니다. 그러면 오늘 겟레디는 여기까지고요. 사실 오늘 촬영을 하면서 내가 무슨 얘기를 했나 싶긴 하거든요. 그래도 약간 최근에 제가 생각했던 이런 생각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아무 목적 없이 여러분들도 그런 걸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한번 후루룩 얘기를 해봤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겟레디를 찍으니까 재밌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그래도 26년도 첫 겟레디를 1월달에 찍는 게 목표였기 때문에 그건 달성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저랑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하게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